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주제는 음, 기독교 신앙 여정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두 기둥이죠. 바로 칭의와 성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앙생활 하시면서 아니, 분명 구원받았다는데 왜 내 삶은 여전히 이 모양이지? 이런 고민 뭐랄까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참 많은 분들이 씨름하시는 지점이죠. 신앙이랑 실제 삶 사이의 간극처럼 느껴지는 부분이요.
네, 바로 그거요. 그래서 오늘 여러 신학 서적이나 논문, 또 설교 자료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이 칭의와 성화가 도대체 뭔지, 이게 또 어떤 순서로 오는 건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당신의 그 고민이랑 이게 어떤 관련이 있는지 좀 속 시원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사실 마르틴 루터가 그랬다면서요. 이 칭의 교리가 흔들리면 교회가 설 수 없다. 뭐 이렇게까지 말했다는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네, 맞습니다. 그만큼 핵심적인 교리라는 거죠. 이 고민을 푸는 열쇠가 바로 이 칭의와 성화를 제대로 이해하는 데 있다고 생각해요.
아, 제대로 이해하는 것.
네. 단순히 신앙 용어 하나 더 아는 걸 넘어서요. 이게 어떻게 우리 신앙 여정의 힘이 되고 또 위로가 되는지 오늘 같이 좀 발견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어디부터 시작해 볼까요? 먼저 칭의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이게 법정적 선언이다, 이런 말을 쓰더라고요. 법정이라니 조금 딱딱하게 들리기도 하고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 네. 그 법정적이라는 말이 좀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근데 사실은 그 안에 엄청난 은혜가 담겨 있는 표현이거든요.
은혜요?
네. 칭의는 쉽게 말해서요. 하나님이라는 재판장 앞에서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 있잖아요. 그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그분의 완전한 의로움. 그것 때문에 무죄! 너는 이제 의롭다! 이렇게 선고받는 사건이에요.
아, 선고받는 사건?
네. 중요한 건 이게 내가 뭘 잘해서 받는 판결이 아니라는 거죠.
제 노력이 아니고요.
전혀요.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 보고 하나님께서 완전히 거저주시는 선물, 그게 칭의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뭐 착해지거나 완벽해져서 너 이제 의롭다 인정받는 게 아니라 그냥 법적인 신분 자체가 예수님 때문에 의로운 자로 딱 바뀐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마치 재판장이 땅땅땅 판결 내리는 순간 바로 효력이 발생하는 것처럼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 선언은 즉각적이고 단번에 이루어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더 이상 우리의 그 더러운 죄의 옷을 보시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깨끗하고 완전한 의의 옷을 입은 상태로 보시는 거죠.
와, 예수님의 옷을 입는다.
네.
신학적으로는 이걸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우리의 실제 상태와 상관없이 법적인 지위가 완전히 바뀌는 혁명적인 사건인 거죠.
아, 그래서 루터가 그렇게 오직 믿음으로 이걸 외쳤던 거군요. 제가 본 자료에 따르면 중세교회는 칭의를 사람이 점점 선하게 만들어져가는 과정의 일부로 봤다고 하던데요. 그래서 오늘 얘기할 성화랑 잘 구분하지 않았다고.
맞아요. 그랬죠.
그런데 루터가 이 둘을 딱 분리해서 아니다. 칭의는 믿음으로 받는 즉각적인 선물이다. 이렇게 선언한 게 종교개혁의 진짜 도화선이 된 거군요. 이야, 정말 혁신적이었네요.
네, 신학 역사에서 보면 정말 엄청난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정적인 측면만 너무 강조하면 자칫 좀 차갑거나 아니면 너무 개인적인 차원에만 머무를 수 있다, 이런 지적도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김세윤 박사님 같은 학자들은 칭의의 관계론적 측면도 같이 봐야 한다고 강조하시죠.
관계론적 측면이요?
네. 그러니까 죄 때문에 깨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그 다스림과 사랑 안으로 들어가는 사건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법적인 신분 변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이 두 가지가 칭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법적인 선언이면서 동시에 관계 회복이다. 아, 이렇게 보니까 칭의라는 개념이 훨씬 풍성하게 다가오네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칭의를 통해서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고 관계도 회복된 사람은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여기서 이제 성화가 등장하는 거죠.
맞습니다. 딱 그 지점이에요. 칭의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 그러니까 신분 변화라면요. 성화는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안에서요?
네. 칭의받은 신자가 그 새로운 신분에 걸맞게 실제로 거룩해지고 성숙하게 변화되어 가는 과정이죠.
아, 과정이군요. 칭의는 단번이었는데.
그렇죠. 성화는 과정이에요. 칭의 받는 그 순간 시작해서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 평생 계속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우리 혼자 힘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주도하시는 하나님의 작업입니다.
아까 자료 중에 보니까 갓난아이가 점점 자라나는 비유가 있던데요. 그거 참 와닿더라고요.
네네.
칭의가 태어남이라면 성화는 자라남이다? 뭐 이런 느낌. 그럼 이 자라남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 건가요?
네, 아주 적절한 비유예요. 갓난아이가 엄마 젖 먹고 자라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양분을 먹고 자라는 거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이나 가치관이 변화되고 삶의 방향이 달라지고요.
음, 말씀으로 변화되고
네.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기 원하시는 그 선한 일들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선한 일을 행하는 삶.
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모든 변화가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사실이에요. 로마서 육 장에서 바울이 엄청 강조하잖아요.
아, 로마서 육 장. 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 이제 그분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다. 이게 바로 성화의 동력인 거죠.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게 동력이군요.
그렇죠. 존 웨슬리 같은 분은 이 성화를 구원 경험의 아주 핵심적인 부분으로 봤어요. 그래서 마음의 변화뿐만 아니라 실제 삶에서의 거룩함을 아주 강하게 강조했죠.
이제 슬슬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칭의는 법적 신분 변화, 플러스 관계 회복, 이건 단번에. 그리고 성화는 그 이후 평생에 걸쳐서 실제로 변화되는 과정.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일 텐데요. 이 둘의 관계, 그리고 순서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뭐가 먼저고 서로 어떤 영향을 주나요?
순서는 아주 명확합니다. 반드시 칭의가 먼저예요.
반드시 먼저.
네, 칭의는 성화라는 나무가 자랄 수 있는 땅, 그러니까 기초이자 뿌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성화는 그 뿌리에서 자라나서 맺히는 필연적인 열매와 같아요.
어, 기초와 뿌리, 그리고 열매,
네. 그래서 이 둘은 개념상으로는 명확히 구분해야 하지만 실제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서는 절대로 분리될 수가 없어요.
분리될 수 없다.
네. 만약에 칭의를 받았다고 말하면서 삶의 변화, 즉 성화가 전혀 없다면 그 믿음이 진짜인지 좀 의심해봐야 하는 거고요. 반대로 성화의 노력을 통해서 칭의를 얻으려고 애쓰는 것은 복음의 순서를 완전히 거스르는 거죠.
칭의가 먼저, 성화는 그 결과이자 열매, 그리고 분리될 수 없다는 점, 이게 중요하겠네요. 어, 그런데 아까 김세연 박사님 이야기를 잠깐 했었잖아요. 칭의와 관련해서 좀 더 복잡한 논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미와 아직이라는 개념이 자주 언급되던데요. 이게 혹시 우리가 받은 칭의가 뭔가 좀 불안정하다거나 뭐 그런 뜻은 아닐까요?
아, 네. 그 부분이 신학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논의 지점이고 또 오해의 소지도 있는 부분입니다.
오해의 소지요.
네. 김세윤 박사님은 신약 성경 전체를 꿰뚫는 종말론적인 긴장, 그러니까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그 틀 안에서 칭의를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하세요.
이미 왔지만 아직은 아니다.
그렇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 믿는 순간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았죠. 이게 현재적 칭의고요. 그런데 이것이 최종적으로 확정되고 완성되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 최후의 심판 때라는 아직의 측면, 즉 미래적 칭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니, 그럼 지금 받은 칭의가 나중에 취소될 수도 있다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혹시 뭐 열심히 살지 않으면 의롭다 하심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 뭐 이런 건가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많은 비판과 우려가 제기됐었어요.
아, 역시.
하지만 김 박사님의 본래 의도는 그런 게 아니라고 봐야 합니다. 이 점은 좀 명확히 해야 하는데요. 미래적 칭의라는 말이 현재 우리가 받은 칭의가 불확실하다거나 혹은 우리의 성화 여부에 따라서 그게 취소될 수 있다는 의미는 결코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다.
네. 진정한 믿음으로 칭의를 받았다면 그 믿음은 반드시 성령의 능력으로 성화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의 구원의 확신은 내 행위가 얼마나 완벽한가, 이게 기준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증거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는 겁니다.
그럼 그 미래적 칭의는 뭔가요?
다만 우리 삶에서 나타나는 그 성화의 열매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한다거나 믿음 위에 덕을 더해가는 그런 삶의 모습들. 이것들이 우리가 받은 칭의가 진짜라는 것을 외적으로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는 의미로 이해해야 합니다.
아, 증거. 마침 어떤 설교 노트에서 봤던 비유가 딱 떠오르네요. 어떤 사람이 행정착오로 사망 처리가 돼버려서 자기가 살아있다는 걸 막 여러 서류랑 증거로 입증해야 했던 이야기였어요.
아, 네네. 그런 비유가 있죠.
이걸 여기 적용해보면 성화의 삶, 그러니까 우리의 선한 행실이나 변화된 모습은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이미 칭의를 통해 새 생명을 얻었고 그 생명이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는 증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아주 딱 맞는 비교입니다. 행위가 구원의 원인이 아니라 결과이자 증거라는 거죠. 칭의와 성화가 논리적으로는 구분되지만 실제로는 분리될 수 없이 딱 연결되어 있다는 걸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논의를 당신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봅시다. 왜 이렇게 칭의와 성화를 구분하고 또 이걸 연결해서 이해하는 것이 당신에게 중요한 걸까요? 이게 뭐 신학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실제 신앙생활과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그건요, 이게 두 가지 아주 중요한 함정에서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함정이요?
네, 첫째는 율법주의의 함정이에요. 칭의가 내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통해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때 우리는 내가 이만큼 선하게 살았으니까 구원받을 만해 라거나 이런 규칙들을 꼭 지켜야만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어 라는 생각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 자유?
네, 끊임없이 자기 행위를 의지하면서 불안해하는 그런 삶에서 벗어나는 거죠.
행위로 구원의 조건을 삼으려는 그 끝없는 불안감에서 해방되는 거군요. 확실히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 두 번째 함정은 뭔가요?
그건 바로 값싼 은혜 혹은 도덕 폐기론의 함정입니다.
값싼 은혜요.
네, 어차피 믿음으로 의롭게 됐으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아, 이런 생각이죠. 하지만 성화가 칭의의 필연적인 결과이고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변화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이런 생각에 빠질 수가 없어요.
아, 그럴 수 없겠네요.
오해요 칭의라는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기쁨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는 동기를 얻게 되는 거죠. 존 웨슬리가 강조했던 것처럼 마음과 삶의 성결을 향한 열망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아까 잠깐 언급했던 루터의 그 안페이퉁이라는 경험도 이거랑 관련이 깊겠네요.
아, 네. 네, 그렇죠.
자료 보니까 루터가 젊은 시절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 때문에 또 심판받을까 봐 엄청난 영적 고뇌와 불안에 시달렸다고 하잖아요.
네, 그랬다고 하죠.
그 끔찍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게 바로 이 행위가 아니다. 오직 믿음으로, 은혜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 이 칭의의 복음을 깨달았을 때였다고요.
정확합니다. 칭의와 성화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은 이처럼 우리의 신앙 여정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혹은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막 안간힘을 쓰는 그런 불안한 여정이 아니에요.
그럼 어떤 여정인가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주어진 새로운 신분, 즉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 위에서 출발하는 여정이 되는 거죠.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일을 위해 새롭게 창조된 존재니까요. 이제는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감사함으로 한 걸음씩 내딛는 것. 이것이 바로 칭의와 성화의 조화로운 이해가 우리에게 주는 진짜 자유와 능력입니다.
와, 오늘 칭의와 성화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그러면서도 핵심을 놓치지 않고 잘 살펴본 것 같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칭의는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하신 일, 우리의 법적 신분을 단번에 바꾸시는 은혜의 선언이다. 오직 믿음으로 받는다. 이거였고요.
네.
반면에 성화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평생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거룩하게 변화되어 가는 과정이다.
맞습니다. 과정이죠.
순서는 반드시 칭의가 먼저 오고 성화는 그 필연적인 결과이자 열매로 따라온다. 그리고 이 둘은 명확히 구별되지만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관계다. 이 정도면 될까요?
네, 아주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들이 당신의 신앙 여정에 좀 든든하고 명확한 그런 지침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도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네, 좋습니다.
오늘 여러 자료를 통해 확인했듯이 성화는 단순히 그냥 도덕적인 사람이 되는 걸 넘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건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했고요. 로마서 육 장 말씀처럼요.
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연합.
그렇다면 우리가 거룩해지려고 노력하는 방식이 좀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단순히 이거 해야 해, 저거 하지 마 이런 규칙 목록에만 집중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매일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와의 그 살아있는 관계에 더 깊이 뿌리내릴 수 있을까? 그분의 음성에 더 귀 기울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어쩌면 이게 율법주의도 아니고 값싼 논해도 아닌 진짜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비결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규칙 준수를 넘어서는 관계와 의존. 아, 성화를 바라보는 정말 중요한 관점이네요. 깊은 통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계십시오.